안녕하세요, 소다락입니다. 오늘은 제가 다이소에서 구입한 제품만을 가지고 다이어리를 꾸며볼 건데요. 제가 책상에 이렇게 그동안 다이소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을 모두 꺼내봤어요. 어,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면 여기는 편지지랑 이번에 나온 벚꽃 시리즈랑 작년에 나온 벚꽃 스티커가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티커를 제가 따로 팩에 담아놨는데 잠깐 꺼내보면 이렇게 수찬 스티커 네 종류, 이거랑 그리고 몬스터 주식회사 스티커와 우주 그리고 무민 스티커가 있고요. 요거는 레트로 스티커와 앨리스 스티커가 있어요. 함께 들어있는 종이가 은근히 부피 차지가 커서 이렇게 비닐에 따로 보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건 다이소 그라데이션 알파벳 스티커고요. 아, 요것도 올해 나온 벚꽃 스티커인데 정말 잘 쓰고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런 반짝이 스티커도 있고요. 이런 귀여운 개구리 포스트잇이랑 얘네들은, 어, 동그라미 스티커인데 되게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도일리 페이퍼, 그리고 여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요거 유니콘 시리즈랑 여기는 벚꽃 시리즈 다 작년에 나왔던 거고요. 요거는 노란 꽃, 여기는 최근에 나온 미니멜로 시리즈, 요건 미키마우스랑 요거는 작년 크리스마스 때 나왔던 하나씩 떼어 쓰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것도 미니멜로 그 조각 스티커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육공 다이어리 두 종류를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요 테이프도 준비를 했습니다. 그럼 요 다이소에서 구입한 제품들을 가지고 다이어리를 꾸며볼게요. 요 다이어리도 잠깐 보여드리자면 요거는 이천 원짜리 육공 다이어리고 얘는 미니멜로 시리즈랑 같이 나온 삼천 원짜리 육공 다이어리예요. 먼저 얘는 되게 커버가 딱딱하고요. 둘 다 a6 사이즈인데 겉으로 봤을 때는 괜찮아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종이 질이 되게 거칠다는 느낌이 되게 많이 들어요. 속지는 이렇게 줄 노트랑 이렇게 무지 노트, 마지막으로 모눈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도 이천 원인 것 치고는 되게 알찬 구성인 것 같아요. 종이의 양도 꽤 많고요. 그리고 이 미니멜로 다이어리는 되게 인기가 많다고 들었어요. 저도 여기저기 돌아다녀서 못 구하다가 친구가 선물을 해준 건데 이걸 열어보면 이 표지도 되게 귀엽고 이건 이렇게 줄노트인데 줄이 핑크색으로 그어져 있어요. 좀 더 신경을 쓴 느낌이고, 그리고 이렇게 분홍색 속지 페이지가 있고 만화처럼 그릴 수 있는 사 등분이 된 페이지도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모눈 페이지가 있습니다. 얘는 속지가 총 네 종류로 되어 있고 되게 괜찮은 구성인 것 같아요. 뒷표지도 마련되어 있고, 그리고 얘가 루카랩 다이어리보다 좀 더 반짝반짝 하더라고요. 이게 루카랩 다이어리 표지인데 반짝이가 섞여있긴 한데 은색 반짝이 느낌이 더 많이 들거든요. 근데 이 미니멜로 같은 경우는 펄이 더 자글자글하고 무지갯빛 반짝이가 더 많이 섞인 느낌을 받았어요. 여기에 꾸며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 분홍색 페이지랑 이 사 등분 된 페이지를 활용해 볼게요. 음, 이렇게 맞춰서 꾸며볼게요. 뭔가 도일리 페이퍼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도일리 페이퍼를 구매한 지도 되게 한참 돼서 보시면 여기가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수작업으로 잘라줘야 됩니다. 근데 요즘에 나온 거는 또 깔끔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뭔가 전체를 다 붙이기보다는 반쪽만 붙여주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위에다가 붙여볼게요. 위에다 이렇게 붙여봤고, 여기가 분홍색이다 보니까 벚꽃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 전에 먼저, 음, 영문 스티커로 장식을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인스타에 올렸던 다이어리 중에 이 알파벳 스티커를 이용한 다꾸가 있었는데 의외로 좋은 반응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방법을 한 번 더 사용을 해볼게요. 그때 이렇게 알파벳 하나를 딱 붙였는데 뭔가 계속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지그재그로 붙였었거든요.
네, 여기 아래쪽에도 살짝 이렇게 붙여줬어요. 요 올해 나온 벚꽃 스티커를 활용해 볼게요. 아, 요것도 같이 사용을 해볼게요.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되게 종이 같은 느낌? 근데 종이면서 뭔가 종이가 아닌 느낌이에요. 이런 동그라미 원형 스티커들을 곳곳에 붙여줄게요. 뭔가 어울릴 만한 곳에. 그리고 저는 겹쳐 붙이는 것도 좋아해서, 그리고 이 스티커가 되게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렇게 떼서 여기에 한 번 더 겹쳐서 붙여줬어요. 이 벚꽃 스티커가 되게 흩날리는 벚꽃잎을 표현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앨리스도 한번 사용해볼게요. 얘도 여러 장 있었는데 지금은 한 장만 남았어요. 뭔가 꽃이랑 앨리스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이렇게 앉아있는 앨리스를 붙여줬고, 그리고 작년 벚꽃 스티커를 같이 써볼게요. 같이 섞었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큰 벚꽃을 가운데에 포인트로 넣어주고, 그리고 이것도 사용해볼게요. 얘네들은 투명으로 동그라미랑 별이랑 하트 이렇게 모양들이 있어서 되게 무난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런 동그라미 스티커도 주위에 붙여줄게요. 요건 노란 꽃 시리즈에 있었던 노란색 체크마트예요. 저는 요것도 되게 잘 쓰고 있는데 이렇게 겹쳐서 붙여줬고, 음, 여기 위에가 좀 뭔가 허전한 것 같아서 도일리 페이퍼를 한 줄 더 붙여주려고 해요. 뭔가 좀 더 풍성하고 레이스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밑에 원 스티커도 껴서 붙여줍니다. 얘는 미니멜로 아이들인데 뭔가 어울리는 게 있을까 해서 꺼내봤어요. 테두리가 황금색인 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뭔가 가위도 여기 있으면 어울릴 것 같고.
얘를 여기에 붙일까 여기에 붙일까 고민하는 중이에요. 뭔가 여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여기도, 여기도 괜찮은데 그쵸? 결국 여기에 붙였고 얘는 아직 사놓고 한 번도 안 썼는데 이 마테 색깔이 생각보다 되게 연하더라고요. 저는 뭔가 딱 뚜렷해서 진했으면 좋겠는데 그게 조금 아쉬웠어요. 근데 다이소에서 나오는 마스킹 테이프가 전반적으로 색깔이 좀 빠진 색깔이라고 해야 되나? 뭔가 물탄 느낌의 색깔이에요. 그래서 뒤에가 비쳐 보이는 경향이 크더라고요. 이 유니콘 마스킹 테이프는 말 한 마리 한 마리씩 잘라 붙여도 예쁘더라고요. 사실 다이소 스티커 중에서 이 유니콘 마스킹 테이프를 제일 좋아해요. 여기다 붙여주고 이번엔 이런 도트 느낌의 스티커를 사용해볼게요. 이 닌텐도가 너무 귀여워요. 뭔가 스티커 붙일 때도 전체적인 색감을 고려하면서 붙이면 실패할 확률이 적은 것 같아요. 저는 연핑크랑 뭐 노랑, 보라 이런 색깔을 주로 사용했으니까 색감이 들어있는 스티커를 사용하는 게 좀 더 붙였을 때 조화로워 보이고 예쁜 것 같아요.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지만 닌텐도를 가운데에 붙였습니다. 뭔가 이 마우스도 귀여울 것 같아요. 이렇게 볼 찌르는 게 귀여울 것 같아서. 요번 다이소 벚꽃 스티커에 이렇게 흩날리는 꽃잎들이 하나씩 들어있는 것도 너무 좋더라고요. 이게 되게 작아서 떼기가 조금 힘든데 막상 붙이면은 너무 좋아요. 음, 이렇게 앨리스도 꽃밭에 있는 느낌을 만들어줬고 이번에는 이 반짝이 스티커를 사용해볼게요. 이 스티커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데 조그만 거랑 약간 큰 사이즈가 있어요. 뭔가 앨리스가 좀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채셔도 붙여주고 저는 이렇게 어느 정도 채워지면 날짜를 붙이는 편인데요. 오늘 날짜를 숫자 스티커를 활용해서 붙여볼게요. 이 톤이 좀 더 어울릴 것 같아요. 저는 영은 찐분홍으로 이 도일리 페이퍼 맨 위에다가 붙여줄게요. 뭔가 오늘 목이 좀 안 좋아가지고 말이 잘 안 나와요. 여기서 바로 일기를 써도 될 것 같긴 한데 저는 조금 더 꾸며줄게요. 뭔가 좀 복잡해 보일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손 가는 대로 그냥 막 붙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무의식대로 붙이다 보면 오히려 내 생각을 더 잘 표현이 되거나 의외로 괜찮게 된 날도 많았던 것 같고, 약간 다이어리 꾸미기가 저는 잡생각을 정리할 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손은 다이어리를 꾸미고 있지만 딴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날 걸리는 일이 있었다 이러면 내 자신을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그냥 저는 좀 그런 것 같아요. 일기 쓰기 전에 내 생각을 정리해볼 수 있다든지. 혼자 있을 때도 저는, 어, 쓸데없는 생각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 다이어리 꾸미기에 집중을 하고 있으면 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항상 생각한 게 글로 다 표현이 되진 않더라고요. 글을 못 써서 그런가? 이게 겹치는 게 많아질수록 더 붙이고 싶어져요. 더 겹치고 싶다 이런 느낌이에요. 이제 조금만 벚꽃 스티커 조금만 더 붙이고 마무리를 해볼게요. 네, 저는 이 정도로 완성을 했어요. 되게 벚꽃 스티커를 많이 활용한 것 같긴 한데 음, 나름 만족하게 잘 된 것 같아요. 한번 글도 채워볼게요. 네, 지금 약간 일기 쓰기 이른 시간이라서 제가 좋아하는 노래 가사를 써볼 거예요. 저는 파울이라는 제목의 혁오 노래를 쓰겠습니다. 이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 가사가 되게 공감이 많이 갔던 곡이에요. 여기 노래가 짧아서 다 썼는데 한 페이지가 남아가지고 여기는 또 다른 곡을 적어볼게요. 혁오의 그 같은 앨범에 톰보이라는 노래도 있는데 이 곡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노래예요. 혁오 노래 중에 가사가 좋은 게 많아서 네, 이렇게 글까지 다 써보았고요. 글을 쓰면 이런 느낌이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어리에 꼽아봅시다.
네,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고요. 요즘 다이소 제품이 너무 다 잘 나와가지고 충분히 예쁜 다꾸를 하는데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도 외출을 하면서 다이소를 한 번 더 들려봐야겠어요. 그럼 다음에 좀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 많이 들고 올게요. 안녕! 인스타그램에서 조금 더 가깝게 소통할 수 있어요.